순식간에 그림에서 튀어나오는 몬스터, 그림의 숨은 자입니다. 한번 알아봅시다. 그림에 숨은 자, 레벨 4의 일반 몬스터, 원작과 스탯이 일치한데요. 배틀시티 8강전에서 바쿠라가 첫 턴부터 냈던 몬스터였죠. 원문명을 그대로 가져왔으며 영문명은 초상화의 비밀이라는 다소 의역이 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빠져나오는 모습이 일러스트에 담겼습니다. 속성은 땅, 레벨은 4이며 종족은 악마족입니다. 공격력 1200, 수비력 1500으로 수비 쪽에 좀 더 특화되었네요. 화가가 저주를 걸었다는데 굳이 그래야 했을지 의문이네요. 활약상 한번 봅시다. DM에선 배틀시티 8강에서 바쿠라가 처음 선보인 몬스터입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턴에 유기의 가젤에게 무참히 찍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OCG에선 다른 바쿠라의 카드들과 같은 시기에 등장한 그림에 숨은 자, 특히나 같은 종족 중 목 없는 기사의 완벽한 하위 호환의 스탯을 가졌고 거대지로 퍼올 수 있다는 점이 그나마 다행입니다. 원작처럼 다크네크로피어의 재료로 쓰려고 해도 쉽진 않죠. 성능도 꽝, 일러도 꽝이다 보니 환영받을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동일 종족 중 상위 attacker인 데몬솔저의 등장으로 취급은 더욱 구려집니다. 그림 속에서 존버만 어언 십수년 했을까요? 지금은 어떨까요? 각종 악마족 서포트를 받을 수야 있지만 얘를 쓸 이유가 없죠. 여담으로 국내 더빙판에선 악몽의 망령으로 오역되기도 했습니다. 그림에 숨은 자의 수록 일람입니다. 으스스한 느낌을 주는 그림에 숨은 자, 계속 숨어 있어라. 카드위키 그림에 숨은 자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